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쌩기초 개념수학의 정현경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이렇게 또 새로운 강의를 가지고 여러분들 찾아뵙게 되니까 굉장히 가슴도 설레고요. 기대도 많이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제 오리엔테이션을 보면서 기대를 많이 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 기대감을 충족시키기 위해서 제가 많은 준비를 해서 이 자리에 서 있다는 걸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자, 우선 쌩기초 개념수학, 좀 세게 발음할게요. 쌩기초 개념수학입니다. 사실 중학교 2학년 과정의 내용이 뭐 어떤 학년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많은 중학교 2학년 과정은 너무 <laughs> 중요해요. 너무 중요해요. 2학년 1학기 과정은요, 우리가 어떤 부분을 배우게 되냐면 수와 식과 문자를 다루고요. 방정식, 봐봐, 선생님 말 더듬는 거 봐봐. 얼마나 긴장했니? <laughs> 그죠? 예, 아주 기대를 많이 하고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쨌든 방정식과 부등식, 함수를 다루는 가장 기초적인 얘기를 하게 됩니다. 근데 그게 나중에 어디까지 확장돼요? 1차에서 2차, 그리고 나중에 고등과정에 올라가게 되면 또 함수를 정의하고 미분, 적분, 그것의 기본 베이스가 되는 어떤 관점이기 때문에 사실은 뭐 문제를 잘 풀고 이런 걸 떠나가지고 어떤 개념이 있고 이 개념을 어떤 방식으로 다루는지를 아는 것만으로도 큰 힘이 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너무 중요한 단원이고요. 특히 2학년 2학기 단원까지도 계속 그런 내용들을 우리가 중요한 부분을 보게 돼요. 그러니까 2학년 2학기는 제가 따로 OT를 찍겠지만 2학기는 뭐가 또 중요할까요? 도형 얘기가 막 그 안에 들어가거든요. 도형. 야, 너무 중요해. 그러니까 너희들이 지금 서 있는 이 위치, 중2 과정이 정말 중요한 내용이라는 걸 동의할 수밖에 없을 겁니다. 아무튼 그런 내용들을 제가 쌩기초 아무튼 어려워하지 않게 쉽게 빠르게 하지만 정확하게 전달하려고 이 자리에 서 있다라는 거야. 자, 그럼 쌩기초 개념 수학은 도대체 어떻게 만들어지는 걸까요? 첫 번째, 기초 개념을 입문하려고 하는데요. 막 장황하게 전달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약속이 있단다? 이런 것들을 우리가 기억하면 된단다? 여기까지는 좀 외웠으면 좋겠다라는 걸 제가 정확하게 전달할 거예요. 지금 선생님 강의 들을 때 어때요? 정확하지? 발음도 정확하고요. 하고 싶은 얘기만 딱 할 겁니다. 그리고 그 내용이 머릿속에 꽝 들어가게 기초 개념을 제가 전달할 거예요. 그리고 기초 개념이라고 얘기를 한 다음에 기본 개념이라고 할 수 있는 건 뭐냐면 그냥 개념은 이렇게 표면적인 의미를 나타내요. 그러니까 어떤 기계적인 암기 수준이라면 기본 개념이라고 얘기를 하는 건 응용력에 관련된 얘기야. 우리가 A라는 내용을 배우고 B라는 내용을 배웠잖아? 그럼 이 둘 사이의 관계는 수학적으로 이렇게 연결돼. 딱 그러면 뭐가 시작될까요? 문제를 풀 수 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개념을 아는 것과 문제를 푸는 것이 이렇게 좀 거리감이 좀 있는 게 아닌가 생각하는 그런 분들도 좀 계신데 그렇지 않아요.
개념을 알면 문제가 풀려야 되고 문제가 안 풀리는 이유가 뭐야? 개념이 없어서 그래요. 그러니까 그 기본 개념을 아주 튼튼하게 쌓아주는 강좌구나라는 걸 기억하면서 강의를 들어오시면 되는 거예요. 하지만 결국엔 너희들이 내신에서 볼 수 있는 문제도 직접 풀 수 있는 적용까지 제가 이 특강을 통해서 다 전달할 수 있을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래서 기본 개념과 약속에 대한 첫 번째 내가 이런 얘기를 할게요. 우리가 보통 수학을 이렇게 이해하는 과목이고 뭐 창의력이 뭐 있고 뭐 이런, 맞아. 수학은 그렇지만 실제로 우리가 배우는 이 수학이란 과목은요, 약속에 대한 암기로 시작돼야 돼요. 그게 왜 그런지 이해해야 되는 수준으로 시작되는 게 아니라 기호는 이렇게 써야 돼. 얘를 부르는 이름은 수학적으로 이래. 그리고 이걸 기호로 표시할 때 이렇게 써야 돼 라는 것들은 뭐예요? 우리가 암기해야 돼. 그러니까 그 암기를 잘할 수 있게 전달을 할 거야. 그리고 두 번째가 이제 목표가 뭐냐면 결국엔 익숙해지는데 시간이 좀 걸린다는 게 문제거든요. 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수학적 기호를 쓰고 다니진 않거든. 그러니까 한번 딱 수업 듣고 기호를 딱 쓴 다음에 뭔가 적용을 했는데 우리의 기억력은 참으로 신기하게 이 내용들을 계속 없애버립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 반복시켜 드릴게요. 다음 강의로 들어올 때 너희들이 기억이 그대로 있을 거다라는 기대를 안 할 거야, 나는. 그래서 계속 반복해 줄 거예요. 반복해 줄 거야. 그러니까 이전 강의에서 했던 얘기들 반복하면서 그것들을 나 이게 중요한 것 같아요. 익숙하게 만드는 작업. 지금도 사실은 선생님 강의, 선생님 누군지 잘 이렇게 오, 정현경 여자 선생님인 줄 알았더니 남자네! 뭐 이러면서 이렇게 봤을 거 아니야? 아직은 우리가 어떤 관계예요? 조금 어색한 관계죠. 좀 어색한 관계야. 그러니까 우리 둘은 좀 어려운 관계거든. 그런데 한 강의, 두 강의를 듣다 보면 나름 좀 이렇게 친숙한 사람이 될 겁니다. 굉장히 친근한 사람이고요. 나름 또 재밌어. 예, 말투도 좀 재밌고 그리고 수업도 좀 재밌습니다. 익숙해지잖아? 그럼 나는 어떤 사람이 돼요? 쉬운 사람이 될 겁니다. 편한 사람이 된다라고 보는 게 타당하죠. 얘들아, 결국 우리의 목표는 이거야. 쉬운 수학? 아니, 편한 수학을 만들어 드릴게요. 익숙함을 통해서. 이 쌩기초 개념 수학의 목표예요. 우리에게 그동안 수학은 어려웠던 게 아니라 되게 어색했던 거야. 뭔가 이렇게 같이 대면하기 좀 그렇고 뭐 굉장히 긴장되고 내가 말 잘못하면 혼날 것 같고 그런 관계 있잖아요. 그런 관계였다면 반복하고 자주 만나서 익숙해서 편안한 관계를 만들겠다. 쌩기초 개념 수학은 편안한 수학의 시작이 될 거다라고 약속드릴게요. 그렇게 제가 이 자리에 서 있을 거예요. 그래서 처음 개념 전달, 두 번째 예제에 대한 설명들을 통해서 이 개념을 계속 반복, 그리고 문제풀이도 계속 할 건데 뒷부분에 제가 연습 문제도 또 들어가요. 근데 연습 문제가 답을 내기 위한 연습 문제가 아니라 개념을 반복하기 위한 익숙함의 과정들을 가지고 하나하나 단계별로 제가 30강을 꽉 채울 거다라고 말씀을 드릴 겁니다. 러닝타임은 전체적으로 제가 거의 30분에 거의 딱딱 맞출 거니까 지루하지 않은 선에서 강의가 벌써 이렇게 끝났나 할 거예요. 아마 강의 듣다 보면. 왜? 너무 재밌거든. 아무튼 그래요. 그 안에서 러닝타임 안에 개념, 예제를 반복하고 특정 범위 내에선 연습 문제를 통해서 또 까먹었니? 얘들아 이거야! 라는 걸 반복하면서 친근하고 익숙하게 만들어 드릴 겁니다. 그래서 더 이상 너희들은 생기초 수학하는 사람이 아니게 만들어질 거예요. 뭐, 나 이제 수학 잘하는 사람, 자신 있는 사람, 그리고 수학이 편안해진 사람이 되도록 제가 이 생기초 개념 강좌를 이끌고 가려고 합니다. 저도 굉장히 기대되는 그런 강의고, 그리고 여러분들이 수업을 어떤 방식으로 듣고 어떤 자세로 보고 어떻게 이 강의를 기대하고 있을 거야, 그런 부분도 저는 많이 기대가 돼요. 그래서 준비 열심히 해서 강의 안에서 여러분들의 편안한 수학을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자, 저는 강의 안에서 기다릴게요. 우리 강의에서 만납시다. 이상 정현.